건설 프로젝트가 왜 항상 계획보다 늦어질까 궁금해 본 적 있으세요? 우리 동네에 뭐 새로 쇼핑몰이 들어선다거나 지하철 노선 공사하는 거 보면 그 완공 예정일 팻말이 슬그머니 바뀌는 거 한두 번 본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만약에 이런 거대한 프로젝트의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뭐랄까 일종의 헌법 같은 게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지침서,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SLCL 지연 및 방해 프로토콜 분석 자료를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다룰 SLCL 프로토콜. 이게 사실 법은 아닙니다.
아, 법은 아니군요.
네, 하지만 국제건설 분쟁 분야에서는 거의 뭐 바이블처럼 여겨지는 표준이죠. 이게 단순히 분쟁이 터졌을 때 해결하는 방법을 넘어서서 아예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백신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백신이요.
네, 오늘 논의를 좀 더 생생하게 하려고 가상의 프로젝트를 하나 설정해 볼까 하는데요.
오, 좋습니다.
도심을 관통하는 대규모 지하철 공사, 메트로폴리스 5호선 연장 사업이 있다고 상상해 보죠. 이미 공사는 6개월이나 늦어졌고 발주처는 시공사 탓, 시공사는 발주처 탓 하면서 수백억 원이 걸린 분쟁 직전 상황인 겁니다.
아, 벌써 머리가 아프네요.
오늘 저희는 이 자료에 담긴 4개의 기둥을 통해서 이 엉망진창이 된 프로젝트를 어떻게 구할 수 있었을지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그 난장판이 된 메트로폴리스 5호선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요? 변호사들이 가장 먼저 찾는 건 뭘까요?
바로 기록입니다. 오늘 다룰 첫 번째 원칙은 좀 냉정하지만 절대적이에요. 기록되지 않은 것은 발생하지 않은 것이다. 자료에 나오는 그 빙산 비유가 이 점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분쟁에서 이겨서 돈을 받아내는 성공적인 클레임 해결. 이건 그냥 수면 위로 나온 빙산의 작은 일각에 불과하다는 거죠.
아, 보이는 건 아주 작은 부분이군요.
네, 그 거대한 빙산의 본체, 즉 수면 아래에 잠겨 있는 게 바로 프로젝트 기간 내내 축적된 방대한 양의 기록과 합의입니다. 이 기록이 없으면 빙산 자체가 그냥 존재하지 않는 셈이죠.
듣기만 해도 숨이 막히네요. 매일매일 그 모든 걸 기록으로 남긴다는 게. 현장에서는 엄청난 행정적 부담일 것 같은데요. 솔직히 그냥 오늘은 어제와 비슷했음 이렇게 넘어가고 싶을 것 같아요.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많은 프로젝트가 바로 그 행정적 부담과 유혹 때문에 나중에 수십, 수백억 원의 손실을 보는 거거든요.
아,
좋은 기록이라는 게 단순히 일지를 썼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메트로폴리스 5호선 공사팀이 예상치 못한 암반층 발견으로 작업 지연, 이렇게 딱 한 줄 쓰고 끝냈다. 이건 기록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나요?
C-7구역 굴착 중 설계도에 없던 화강암 암반층 발견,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4시간 작업 중단, 관련 사진 10장 첨부, 암반 샘플 채취 완료, 이렇게 구체적인 사실, 시간, 위치, 증거가 다 포함되어야 비로소 살아있는 기록이 되는 겁니다.
아, 살아있는 기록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
자료에서도 공정표를 벽에 걸어두는 장식품이 아니라 살아있는 문서여야 한다고 강조하더라고요. PDF 파일은 정적 데이터고 XER이나 MSP 같은 원본 파일이 진짜 동적 데이터다. 이렇게 구분하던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이건 정말 중요한 구분입니다. PDF는 사진 같은 거예요.
사진이요?
네, 특정 순간을 딱 찍은 스냅샷이죠. 아주 깔끔해 보이지만 그 안에 정보는 죽어 있습니다. 반면에 XML 같은 원본 공정표 파일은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아요.
유기체요?
네, 각 공정이 어떤 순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A 작업이 늦어지면 B와 C 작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논리 관계가 전부 살아있죠. 메트로폴리스 5호선 프로젝트에서 발주처가 갑자기 설계를 바꾸라고 했다고 해보죠. PDF 공정표에서는 이게 전체 공사에 얼마나 큰 파장을 미칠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그냥 그림이니까.
하지만 살아있는 XML 파일에 이 변경 사항을 딱 입력하면 마치 도미노처럼 연결된 모든 작업들의 일정이 자동으로 재계산되면서 이 설계 변경 때문에 최종 완공일이 45일 늦어집니다 라는 결과를 즉시 시뮬레이션해 볼 수 있는 거죠.
와, 그 자리에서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살아있는 문서가 없다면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양측은 그냥 각자 자기한테 유리한 주장만 되풀이하는 감정 싸움밖에 할 수 없게 됩니다.
결국 나중에 생길지도 모르는 거대한 분쟁을 막기 위해서 매일매일 객관적인 현실을 함께 기록해 나가는 과정이군요. 자, 그럼 우리 메트로폴리스 5호선 팀이 이 원칙을 잘 지켜서 완벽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보죠. 그런데도 예상치 못한 거대한 지하 공동이 발견돼서 공사가 멈췄습니다. 시공사는 당연히 시간을 더 달라 EOT를 요청하겠죠. 이거 보통 시공사가 페널티를 피하려고 요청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그게 바로 두 번째 원칙의 핵심입니다. EOT, 즉 공기 연장은 한쪽만을 위한 방패가 아니라 양측 모두를 위한 균형 장치라는 겁니다.
균형 장치요?
네, 자료의 저울 이미지가 이걸 상징하죠. 시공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정당한 지연에 대해 지체상금이라는 거액의 페널티를 면제받는 보호장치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발주처에게도 이익이 되느냐? 바로 일정 통제권 상실, 영어로는 time at large라는 최악의 상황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일정 통제권 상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죠?
만약 지하공동 발견처럼 발주처 책임 사유로 공사가 늦어졌는데 발주처가 알아서 하세요 라면서 새로운 완공일을 안 정해준다고 해보죠.
네.
그러면 계약서상의 완공일은 이미 의미가 없어집니다. 법적으로 시공사는 이제 합리적인 기간 내에만 공사를 마치면 돼요.
합리적인 기간이요? 그게 언젠데요?
아무도 모르죠. 그게 문제인 겁니다. 프로젝트는 망망대해 표류하는 배처럼 목적지를 잃고 발주처는 언제까지 끝내라고 말할 권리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아, 통제 불능 상태가 되는군요.
그렇죠. EOT는 새로운 완공일을 명확히 설정함으로써 발주처가 다시 운전대를 잡고 프로젝트를 통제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메커니즘인 겁니다.
양쪽 모두에게 반드시 필요한 안전장치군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겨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지하 공동 때문에 공사가 3개월 늦어져서 3개월의 시간을 더 받았다면 그 3개월 동안 추가로 들어간 현장 사무실 임대료나 인건비 같은 비용도 당연히 보상받아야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자료에서는 시간과 돈은 별개다. Time not equals money라고 못을 박고 있어요. 왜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 건가요?
안심했다가 나중에 비용 정산 단계에서 거액의 손실을 보고 나서야 아, 시간이 돈이 아니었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아,
자료의 벤 다이어그램처럼 시간 연장과 비용 보상은 겹치는 부분이 있을 뿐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EOT는 시간에 대한 권리, 즉 지체상금을 물지 않을 권리예요.
네.
공사기간 연장으로 발생한 추가 비용, 즉 연장 비용은 비용에 대한 별개의 권리로서 계약서의 다른 조항에 따라 그 인과관계를 철저히 입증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시간은 받아도 돈은 못 받게 되나요?
예를 들어보죠. 우리 메트로폴리스 프로젝트에서 지하 공동 발견으로 3개월의 EOT를 받았다고 칩시다.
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3개월 동안 시공사가 주문한 핵심 터널 굴착 장비가 제작사 사정으로 납품이 한 달 늦어졌어요. 이건 시공사 책임이죠.
그렇죠.
이 경우 시공사는 3개월의 시간은 인정받아서 지체상금은 안 물겠지만 장비 납품이 늦어진 한 달치에 해당하는 추가 비용은 청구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아, 원인이 복합적일 때가 문제군요.
맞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분리해서 보지 않으면 나중에 엄청난 혼란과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프로토콜이 이 둘을 철저히 분리하라고 경고하는 이유죠.
시간과 돈은 별개 문제다. 정말 명심해야 할 원칙이네요. 이 복잡한 권리관계를 제대로 따지려면 결국 정해진 규칙을 따라야 할 텐데요. 세 번째 원칙은 정말 좀 무섭게 들립니다. 내용이 아무리 옳아도 절차를 어기면 권리를 잃는다. 이건 너무 가혹한 것 아닌가요?
가혹하게 들릴 수 있지만 복잡한 프로젝트일수록 이런 명확한 규칙이 없으면 오히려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자료의 신호등 비유가 아주 적절해요.
신호등이요?
네, 메트로폴리스 프로젝트에서 지하 공동을 발견한 순간 시공사 앞에는 신호등이 켜집니다. 계약서에는 보통 지연 사유 발생 시 28일 이내에 발주처에 통지, notice 해야 한다 같은 조항이 있거든요.
네, 기한이 있군요.
만약 시공사가 아, 이거 알리면 괜히 시끄러워지고 우리가 어떻게든 만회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통지를 미뤘다고 해보죠. 그 순간 빨간불이 켜지는 겁니다.
아,
나중에 그 지하 공동 때문에 실제로 3개월이 늦어졌다는 사실을 완벽히 입증하더라도 왜 제때 알리지 않았느냐는 그 절차 위반 하나만으로 EOT나 비용 청구 권리 전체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아니 단지 며칠 늦게 알렸다는 이유만으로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즉시 통지하는 걸 꺼릴까요? 괜히 문제를 공식화해서 관계를 좀 껄끄럽게 만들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일까요?
정확합니다. 많은 경우 갈등을 피하려는 인간적인 마음이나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는 비현실적인 낙관론 때문에 통지를 미루죠. 하지만 프로토콜은 통지를 상대를 공격하는 행위로 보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그럼 뭐라고 봐야 하죠?
오히려 조기 경보 시스템, early warning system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건 당신 탓이야 라고 소리치는 게 아니라 우리 배에 구멍이 난 것 같습니다. 빨리 함께 펌프를 돌려서 물을 퍼내야 합니다. 라고 외치는 것과 같아요.
아, 관점이 완전히 다르네요.
그렇죠. 메트로폴리스 프로젝트에서 시공사가 지하 공동을 발견 즉시 통지했다면 발주처의 최고 기술자들이 바로 투입돼서 설계를 변경하거나 대체 공법을 찾는 등 양측이 함께 골든타임 안에 문제를 해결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을 겁니다.
싸움을 거는 게 아니라 함께 문제를 풀자고 손을 내미는 행위군요.
바로 그겁니다.
조기 경보라는 관점으로 보니 전혀 다르게 느껴지네요. 이 골든타임이라는 개념이 마지막 네 번째 원칙과도 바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보자 하는 가장 위험한 전략이다. 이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하는 행동 패턴인데 왜 이게 그렇게 위험하다고 경고하는 걸까요?
이건 역시 인간 본성과 관련이 깊습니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당장 해결하기보다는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서 처리하자고 미루고 싶은 유혹이 강하죠.
네, 저도 그런데요.
하지만 자료에 나오는 선명한 사진과 흐릿한 사진의 비교처럼 지연 문제 분석의 골든타임은 사건이 발생한 바로 그 순간뿐입니다. 그때는 원인과 결과가 명확하고 관련자들의 기억도 생생하며 증거 자료도 모두 제자리에 있죠. 이걸 동시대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동시대적 분석이요.
네. 하지만 6개월, 1년이 지나 프로젝트 막바지에 가서 아, 그때 왜 늦어졌더라? 하고 되짚어보면 기억은 왜곡되고 수많은 다른 사건들과 뒤엉켜서 인과관계는 안개 속처럼 흐릿해집니다. 담당자는 이미 다른 부서로 갔거나 퇴사했을 수도 있고요. 결국 객관적 분석 대신 서로의 기억에 의존한 진흙탕 싸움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럼 그 골든타임이 즉시 분석을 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프로젝트가 한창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는데 그걸 멈추고 분석할 여유가 있을까요? 자료에서 시간 영향 분석, Time Impact Analysis, TIA라는 방법론을 제시하던데요.
오, TIA. 네, 미래를 예측하는 일종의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시뮬레이션이요?
네, 복잡한 비디오 게임에서 새로운 아이템을 장착했을 때 캐릭터 능력치가 어떻게 변할지 미리 보여주는 것과 비슷하죠. 자료에 나온 4단계를 쉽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우리 메트로폴리스 프로젝트에서 지하 공동이 발견된 바로 그 날까지의 실제 진행 상황을 반영해서 현재의 공정표를 업데이트합니다.
네, 현재 상태를 입력하고
이게 시뮬레이션의 바탕이 될 지도죠. 둘째, 지하공동 탐사 및 보강공사라는 새로운 활동 묶음을 만들어서 이 지도에 끼워 넣습니다.
새로운 사건을 추가하는군요.
셋째, 시뮬레이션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즉, 전체 공정 네트워크를 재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새로운 활동 때문에 최종 완공일이 얼마나 뒤로 밀려나는지 새로운 예측 완공일이 딱 계산되어 나옵니다.
아, 이것 때문에 93일이 늦어집니다. 이렇게요.
바로 그거죠. 이렇게 하면 나중에 가서 그게 60일짜리였네, 120일짜리였네 하고 싸울 필요 없이 사건 발생 시점에 가장 객관적인 예측치를 가지고 합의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네 가지 원칙들이 단순히 4개의 개별 규칙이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마지막에 나오는 성공적인 프로젝트 완공이라는 지붕을 네 개의 기둥이 받치고 있는 이미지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의 완벽한 요약이죠. 이 네 기둥 중 하나라도 부실하면 프로젝트라는 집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씩 짚어주시죠.
첫 번째 기둥, 기반은 SER 파일 같은 살아있는 기록입니다. 모든 분석의 출발점이죠. 두 번째 기둥, 메커니즘은 EOT가 양측의 균형추이며 시간과 돈은 다르다는 원칙에 대한 깊은 이해고요.
네.
세 번째 기둥, 절차는 신호등처럼 계약서의 통지 의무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기둥, 시기는 나중에 보자는 유혹을 이겨내고 TIA를 통해 즉시 분석하는 용기입니다. 우리 메트로폴리스 5호선 프로젝트가 초기에 이 네 기둥을 튼튼하게 세웠더라면 지금과 같은 분쟁 직전의 아수라장이 아니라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건설 프로젝트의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SECR 프로토콜의 네 가지 핵심 기둥을 살펴봤습니다. 기록이 없으면 사건도 없다는 냉정한 현실부터 시간 연장이 곧 비용 보상은 아니라는 함정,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나중에란 없다는 경고까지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푸는 명확하고 강력한 원칙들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 원칙들은 비단 수천억 원짜리 건설 프로젝트에만 적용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우리 일상의 모든 복잡한 프로젝트, 예를 들어 뭐 신제품 출시나 IT 시스템 개발, 심지어는 중요한 팀 리포트를 작성하는 과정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말이죠?
진행 상황에 대한 명확한 기록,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소통할지에 대한 사전 약속, 즉 절차죠. 그리고 문제가 감지되었을 때 미루지 않고 즉시 공유하고 해결하려는 문화, 이 조기경보 문화요. 이 세 가지만 갖춰도 대부분의 갈등과 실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이 원칙들은 결국 프로젝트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주관적인 기억이나 감정이 아니라 공유된 객관적인 현실을 바탕으로 소통하고 문제를 해결하자는 이야기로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업무에서 업데이트가 멈춘 채 폴더에 잠자고 있는 정적인 PDF는 무엇인가요? 반대로 관련된 모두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투명하게 볼 수 있는 살아있는 문서는 무엇입니까?
어쩌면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이 살아있는 문서를 잘 가꾼다면 미래에 발생할지도 모를 수많은 오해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